네, 잘 먹겠습니다.
남포동 무슨 쇼핑센터고 그랬어.
만둣국, 떡만둣국.
떡만둣국. 괜찮나? 안 짜나?
음, 음. 왜 짜, 짜기는? 안 짜요.
나 가는 내가 지금 입맛을 잃었다.
어?
입맛을 잃었어.
어, 괜찮다. 이쁘다.
입맛을 잃었다.
어, 어. 음, 아, 깔끔하다.
안 넣으셨지?
응?
안 넣으셨지?
응, 안 늦었어.
응.
오늘 좀 일찍 준비했어요.
응.
응. 난 자기 아파서 좀 더 자라고 조용히 씻고 나갈라 했더만 내가 시끄러워하는 것 같다.
아니다.
응?
나도 일 날라고 알람 맞춰놨는데.
아, 진짜?
어.
괜히 미안쿠로.
오. 아침 약 먹었어? 안 먹었어? 먹었어?
아.
밥 먹고 저 한 봐봐. 저 자리 들어가면 맞겠지?
응.
응.
오늘은 냉장고 들어오는 날. <laughs>
김치냉장고 들어오는 날.
새 거가 아니고 한 개 더 추가로 들어오는 날. <laughs> 응. 여러분, 이번 한 주도 곧 크리스마스 앞두고 있는데 행복하고 즐겁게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이번 한 주도 기대하면서 다치지 마시고 아프지 마시고 아시겠지요? 할렐루야!
할렐루야. 아멘.
아멘.